네, 오늘은 이 교육 문제와 관련해서 양윤경, 박진준 기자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들고 나왔다면서요?
해마다 서울대 합격자만 오륙십 명을 배출하는 학교인데요. 자율형 사립고, 바로 하나고등학교 얘기입니다.
이천십 년인 이명박 정부 당시에 설립된 하나고는 엠비 귀족 학교라는 그 별칭이 붙을 정도로 처음부터 특혜 시비가 일었어요.
아.
그리고 은평 뉴타운, 이명박 대통령이 시장 시절에 만들던 뉴타운의 핵심 부지에 이 학교가 자리 잡은 것도 뭐 있고요.
네, 개교하자마자 고등학교계의 하버드라고 불리면서 특별한 교육 커리큘럼을 자랑했는데요. 전교 일, 이 등을 다툰 학생들도 들어가기 어렵다는 학교로 유명합니다.
들어가긴 어려워도 일단 들어만 가면요. 서너 명 중 한 명은 서울대에 간다고 할 정도입니다.
이 엄청난 학교 입시 관련 서류를 스트레이트가 입수했는데요. 아무리 봐도 이상한 점들이 있어서 먼저 이것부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도 일 학년 이 학기 하나고등학교 편입시험 일반 전형엔 전국의 우수한 학생 이십 명이 응시했습니다. 이 가운데 일 차 서류심사, 이 차 면접을 거쳐 합격한 건 김모양 단 한 명이었습니다. 김양의 최종 점수표입니다. 총점 구십육 점 삼 점으로 일 등입니다. 이 채점표는 평가자들이 손으로 매긴 점수를 컴퓨터 문서로 옮겨놓은 것입니다. 스트레이트는 당시 일반 전형 지원 학생들의 일, 이 차 채점표 원본을 입수했습니다. 컴퓨터에 입력하기 전 평가자들이 손으로 직접 적은 점수가 기록돼 있습니다. 김양의 점수표를 보니 면접관 한 명은 십이 점, 또 한 명은 십사 점을 준 걸로 돼 있습니다. 그런데 좀 이상합니다. 앞에서 본 최종 점수표를 다시 보겠습니다. 분명 이 차 면접에서 면접관 두 명이 각각 십오 점과 십사 점을 줬다고 돼 있습니다. 손으로 쓴 면접 점수와 컴퓨터에 입력된 점수가 서로 다른 겁니다. 합계 이십구 점. 면접관이 현장에서 매긴 것보다 최종 점수표상 면접 점수가 삼 점이 더 높은 상황. 면접 점수표는 온통 뒤죽박죽입니다. 손으로 현장에서 적은 점수가 무슨 이유에선지 나중에 컴퓨터로 입력했던 파일은 다 바뀌어 있습니다.
네.
통상적으로 쓰시면 바로 이렇게 기입하게 되나요?
네.
아니면 다른 걸 반영을 하게 되나요?
바로 하는 거예요. 그냥 끝나면 그 넘겨요. 이 평가표를 평가자가 갖고 수기로 쓰던 거를 넘기면 거기서 그냥 보고 일일이 엑셀 자료에 입력을 하는 거죠.
아, 그러면 채점 점수는 수기로 기입하셨고 심사 현황은 그냥 엑셀로 컴퓨터 기입하시는 일치할 수밖에 없는 거네요, 한마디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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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당연하죠.
음.
네.
면접의 전 단계인 일 차 서류 전형에서도 쉽게 납득이 가지 않는 대목이 있습니다. 바로 내신 성적입니다. 지원자들이 다니던 고등학교에서 받은 내신 성적들을 토대로 평가자들이 점수를 매겼습니다. 유일한 합격자였던 김양은 내신 점수에서 오십 점 만점에 일 점 모자란 사십구 점을 받았습니다. 일 차 서류 전형을 통과한 세 명 가운데 또 다른 학생과 함께 최고점을 기록했습니다. 나머지 한 명은 사십육 점으로 삼 점이나 뒤처졌습니다.
그런데 면접시험 채점표에는 내신 점수에 대해 이와는 좀 다른 평가들이 적혀 있습니다. 지원자들의 학문 역량에 대한 면접관들의 평가입니다. 내신에서 분명 최고점을 받았던 김양인데 면접관의 평가는 내신 활동 무난함이었고 A, B, C, D, E 가운데 B등급을 받았습니다. 서류 전형을 통과한 세 명 가운데 내신 최저점을 받은 다른 학생에 대한 평가를 보면 이상한 부분이 확연히 드러납니다. 이 학생은 내신 위주지만 매우 우수하다는 평가와 함께 A등급을 받았습니다. 다시 말해 내신이 매우 우수하다는 학생이 사십육 점을 받을 때 내신이 무난했다는 평가를 받은 김양은 사십구 점을 받은 겁니다. 편입에 합격한 김양이 훗날 하나고를 졸업하며 쓴 수기 내용입니다. 고등학교 일 학기를 망치고 마지막 동아줄이라도 잡아보자는 심정으로 편입시험에 응시했습니다. 편입 면접을 기다리던 어머니들이 하시는 말씀을 들으니 우리 애는 내신 일 점 영에 육백 명 중에 일 등이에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였고 내신이 좋지 않았던 저는 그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다는 마음에 스스로를 위로하며 돌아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김양 스스로가 내신 성적이 좋지 않았다고 밝히고 있지만 하나고 편입시험 채점표에선 내신 점수가 전체 지원자 가운데 일 등이었습니다. 반면 서류 전형을 통과한 세 명 가운데 내신 점수를 제일 낮게 받았던 학생의 고등학교 선생님은 면접을 보고 온 직후 그 학생이 했던 말을 정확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너는 그 학교에서 전교 일 등인데 네. 왜 여기 하나고에 편입을 하려고 하니? 이걸 물었대요.
김양의 합격과 동시에 가족관계에 대한 소문이 학교 안에 돌기 시작했습니다.
편입생이 들어왔는데 네. 이제 그 유력 방송가의 자제분이다 이렇게까지 들었어요. 언론사에 관련된 뭐, 네, 가족이다 이렇게.
김양은 바로 동아일보 김재호 사장의 딸이었습니다. 김양의 담임을 맡았던 선생님은 이 편입생을 잘 좀 챙겨달란 전화를 수차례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학교가 해명하는 내용을 수험번호랑 근데 어느 날 전화를 하셨어요. 그러면 걔를 불러서 한번 뭐 이렇게 문제집도 좀 주고 칭찬을 좀 해주라고 여러 차례 전화를 하시길래, 근데 걔가 도대체 누구에, 누군데 국장님이 그러세요? 제가 그랬더니 이한동 총리의 외손녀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한동 총리 외손녀요? 그랬더니 그 동아일보 사장 딸. 그러길래 아, 그렇구나 했.
이에 대해 학교 측은 특혜는 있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면접 평가 점수 배점 구간을 변경했는데도 기존 방식으로 평가를 했다가 뒤늦게 바로잡은 것일 뿐 허위로 컴퓨터 입력한 것은 아니라는 설명. 그로 인해 당락에도 영향이 전혀 없었다고 해명하고 있습니다. 편입생 선발 과정의 의혹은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학년 일 학기 편입시험 최종 점수표. 일 차 서류심사와 이 차 면접시험이 모두 끝난 뒤 딱 한 명의 학생에게 일 점의 점수가 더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학생은 일 차 서류심사 성적이 꼴찌.
이 차 면접 점수를 합해도 합격이 어려웠지만 자신에게만 주어진 일 점 덕분에 합격했습니다.
평균은 제일 낮아요.
네.
그런데 일 점을 주니까 졸지에거든요. 치열한 입시에서 일 점을 줬으면 얘가 붙는 거야. 안 줬으면 내가 붙는 건데. 네. 도대체 쟤는 무슨 근거로 일 점을 받았냐. 네. 궁금할 거 아니에요.
이 학기 편입시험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모든 전형 과정이 끝나고 딱 한 명에게만 일 점을 더 줬는데 이 학생도 일 차 서류심사 성적이 가장 낮았습니다. 면접 점수를 더해도 불합격이었지만 소수점을 다투는 경쟁에서 이 학생만 일 점을 더 받았고 합격했습니다. 전형 절차엔 일 차 서류, 이 차 면접 시험만 소개됐지만 지원자들이 모르는 삼 차 시험이 또 있었던 셈입니다. 하지만 교육청의 대대적인 감사에도 이 점수가 어떤 기준으로 더해졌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아주 예민하게 그 관심을 갖고 보이는 그런 학교이기 때문에 전형 절차라는 게 투명하게 공개해야 되는 거거든요. 때문에 입학 이전에 공표된 그 전형 절차에 의해서 합격생을 당연히 선발을 하고 어, 뽑아야 되는 거죠.
야, 이건 정말 이상한데요?
이상합니다.
특히 아버지가 동아일보 사장이고 그 외할아버지가 이한동 전 총리라는 이 학생. 졸업한 지 벌써 이 년이 훨씬 지났는데 학생 입장에서는 좀 억울할 수도 있겠어요.
근데 이 학생도 억울할 수 있습니다. 정말 실력이 돼서 붙은 걸 수 있거든요.
그렇죠.
저희가 전형 자료 다 본 게 아니니까요. 정말 일 등이어서 뽑혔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꾸 의혹이 제기되는 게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게 정말 이상하니까 이상하다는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이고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다 끝난 문제가 아닙니다.
네. 네. 특히 유력 언론사 사장 자녀라고 하니까 또 우리가 이거 뭔가 좀 신경이 쓰이는 건 사실 아닙니까?
그리고 이 딸, 동아일보 사장 딸 말고도 말씀드렸던 그 다른 시기에 편입한 두 학생도 이상하긴 정말 이상합니다.
음.
일, 이 차 전형이 끝났는데 무슨 기준으로 줬는지 알지도 못할 일 점이 더 붙거든요.
아, 그 학생들은 혹시 부모님들이 누군지 파악하고 계세요?
예.
그 부분은 교육청의 감사로 밝힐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요.
네.
수사를 해야만 알 수 있는 대목인데 아직까지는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음.
어, 문제는 하나고에서 일어난 입시 부정 의혹의 규모가 훨씬 더 컸다는 데 있습니다. 이천십삼 학년도 하나고 지원자들의 일 단계 서류 전형 채점표입니다. 일반 전형 일 단계 서류 합격자들의 총점이 육십육 점 구공으로 모두 똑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네 명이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똑같아요.
네. 네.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정확히 일치할 수가 있느냐.
네.
의문의 여지가 있죠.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일 단계 서류 전형은 중학교 교과 성적의 비교과 부분인 수상 경력, 동아리 등의 활동, 자기소개서를 종합적으로 심사해 점수를 매깁니다. 여기에다 교감과 교사들로 구성된 전형위원회가 주는 점수까지 더해지면 서류 전형의 총점이 정해집니다. 채점표를 한참 들여다보던 입시 전문가.
점수를 보면 뭐 과도한 추측인지 모르겠으나 네. 육십육 점 구공을 맞추기 위해서 점수를 부여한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합격 커트라인을 미리 정해놓고 맞춤식으로 점수를 준 것 아니냐는 의심이 제기됩니다. 결정적인 것은 바로 전형위원회의 가산점. 학생마다 교과 성적과 비교과 성적이 각기 다른데 전형위를 거치면서 육십육 점 구공, 똑같은 점수가 만들어진 겁니다.
요거 두 개, 교과 성적과 비교과 서류를 더하면 다 다르잖아요.
네.
그죠? 근데 이렇게, 이렇게 점수가 똑같으면 참 신기한 일이죠.
이 단계 면접 전형 점수가 포함된 채점표. 면접에 이어 그 다음 절차인 면접 전형위원회의 채점 역시 수상하긴 마찬가지입니다.
점수를 깎은 겁니다.
네.
십 점 받은 애를 깎아서 오 점 칠오 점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뭔가 모르겠어요. 제가 판단하기에 상식적으로 뭔가 규정이 있어야 됩니다. 면접 점수에서 사 점, 사 점 이오 점을 깐 근거가 뭔가.
어떤 학생들은 영 점 영이부터 사 점 이오까지 점수를 깎고 누구에겐 점수를 더 주는 방식. 일관성은 보이지 않습니다. 실제 면접 점수가 전형위원회를 거치면서 사실상 무의미해진 셈.
보통 사람의 상식으로는 이게 왜 깎았는지를 사실 모르잖아요. 근데 네. 여기까지는 깎았고요.
네.
얘네들도 더했어요.
네.
더한 애들은 또 다 붙고. 뭐 이건 뭐 의아한 거죠.
음. 면접 전형위원회가 뭔지 모를 이유로 더하고 뺀 점수는 최종 당락과 직결됐습니다. 일반 전형에 지원한 여학생 김모양은 서류 전형위의 가산점 영 점 구오 점을 받아 총점 육십육 점 구공으로 일 단계를 통과했습니다. 김양은 이 단계 면접 전형위에서도 영 점 사오의 가산점을 또 받습니다. 총점 팔십일 점 육팔, 하나고에 최종 합격합니다. 같은 일반 전형에 지원했다가 불합격한 여학생과 비교해봤습니다. 떨어진 여학생의 총점은 팔십일 점 육, 합격과 불합격의 차이는 겨우 영 점 영팔 점. 만약 면접 전형위원회의 가산점이 없었다면 최종 합격자가 뒤바뀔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불합격권에 있던 여학생들이 가산점을 받고 합격생으로 둔갑이 됐단 말이죠.
최종 합격자의 총점을 일일이 따져보니 더 충격적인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일반 전형 지원자 가운데 총점 팔십일 점 육을 받고 낙방한 학생은 다섯 명, 모두 여학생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낮은 점수를 받았는데도 붙은 학생 여섯 명은 모두 남학생들. 이들은 모두 팔십 점 이삼 점으로 최종 점수가 똑같았습니다. 합격 여부를 결정하는 데는 성적 외에도 성별이라는 기준이 하나 더 있었던 셈입니다.
엑셀로 순위를 조작을 한 거죠. 그냥 뭐 학교에서 남녀 성비 맞춰야 된다고 하니 그냥 이런 절차로 해서 항상 성, 이게 성비를 조절해야 되나 보다 하고.
교육청 감사 결과 이런 식으로 이천십일 년부터 삼 년간 구십여 명의 성적이 조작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매년 삼십 명 가까이 예, 저희가 삼 년치밖에 못 봤지만 안 본 부분도 삼 년 동안 그랬다면 그 전해에도 당연히 그런 게 반복됐을 거라고 저는 추정을 하고요.
학교 측은 기숙사 때문에 성비를 맞춰 합격자를 뽑는 것이 불가피했다는 입장이지만 당시 하나고의 입시 요강 어디를 찾아봐도 관련 공지는 없었습니다.
그건 사실은 요강에 밝혀놔야 하는 것이 원칙이에요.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나라 최고의 고등학교가 하나고등학교이기 때문에 애들이 얼마나 가고 싶겠어요. 더 철저해야죠.
야, 삼 년간 구십 명의 성적이, 입시 성적이 조작됐다고요? 이건 그야말로 단군 이래 최대 입시 비리라고 할 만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대학도 아니고 고등학교에서 이 정도 대규모 조작이 일어난 건 역사상 없었습니다.
매년 이백 명밖에 안 뽑는 고교 입시에서 서른 명의 성적이 고쳐졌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그렇습니다.
학교 측의 주장은 기숙사 시설 때문에 남녀 성비를 맞추려고 했다는 건데 이건 뭐 말이 안 되는 설명 아니겠습니까?
남녀 비율을 맞출 거면 미리 알려줘야죠.
네.
여학생들은 이백 명 뽑는다. 그럼 이백 등 안에 들면 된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음,
이렇게 자기가 시험을 더 잘 봐도 여학생이라는 이유만으로 떨어질 거라고 상상을 못했던 거죠.
그랬죠. 음.
단순 실수라고 보기에도 어려운 것이 한 번이 아니고 삼 년을 그렇게 해왔다는 겁니다.
더 이상한 건 남녀 성비를 맞추려고 하면 부족한 남학생 숫자만큼 그 학생들 점수만 올리면 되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런데 점수를 보정해준 학생 중에 여학생도 있다는 겁니다.
아, 그렇다면은 성비 이외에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는 것인가요?
그렇죠. 무엇 때문에 가산점을 줬는지, 어떤 기준으로 줬는지 그걸 밝혀야 됩니다.
음.
그렇습니다. 문제는 일관성도 없고 근거도 없었다는 건데요. 보통 일, 이 차 전형이라고 하면 일 차, 이 차 점수를 합산하는 걸로 끝나는 걸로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데 그 뒤에 전형위원들이 모여서 또 회의를 하고 알 수 없는 이유로 얘는 어떻고 쟤는 어떻다라는 이유로 추가 점수를 주고 빼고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부정이 들어갈 여지가 커지는 거죠.
음.
그런데 교육청 감사로 드러난 게 입시 부정 의혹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고가 한 고위층 자제에 학교 폭력을 은폐했다는 의혹도 불거졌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취재해봤습니다.